한글하면 누가 떠오를까? 보통은 주시경 선생님이라 말한다. 오늘의 경험으로 난 또 한 사람을 떠올리게 된다. 천팔백구십사 년 울산에서 태어나 주시경 선생님의 제자로 대한독립을 위해 투쟁하셨던 외솔 최현배 선생님. 말은 민족의 정신, 한글은 목숨이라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나라와 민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 바쳐 싸우셨다고 한다. 울산 중구 동동에 있는 외솔 기념관에서 최현배 선생님의 일대기를 돌아볼 수 있었다. 한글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를 위해 얼마나 큰 노력과 희생이 있었는지 말이다.
상당히 그래서 같이 이렇게 거기서 지낼 거라고 저는
천구백삼십이 년 서울의 한 음식점 주인이 만든 것으로 보이는 방명록 금서집에 외솔 선생이 쓴 붓글씨 한 장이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생가가 있다. 이천일 년 울산광역시 시도기념물 제삼십구 호로 지정되었다. 처음엔 터만 남아 있었으나 이천팔 년 복원하여 현재에 이른다. 한글을 사랑하고 목숨처럼 아꼈던 외솔 최현배 선생의 정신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많은 귀감이 되고 있다.